안녕하세요. 이번 디즈니플러스 형사록 시즌 투에서 하나 역을 맡은 배우 김지안입니다.
하나라는 캐릭터는 재개발 구역에서 사는 가정환경이 좋지 않은 친구입니다. 가출을 한 후에 불량 청소년과 어울리면서 범죄를 일으키던 친구였는데 우연한 계기로 좋은 어른들을 만나면서 보살핌을 받고 상처를 치유해 나가는 아이입니다. 하나는 제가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을 경험해 볼 수 있도록 해준 친구예요. 어, 사실 하나와 저는 많이 다르거든요. 환경도 다르고 성격도 달라요. 하나는 실행을 하는 타입이라면 저는 상상만 하는 타입이거든요. 어, 그래서 하나를 연기할 땐 왠지 모르게 편하고 즐겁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특별한 건 없었어요. 그냥 생각이 날 때마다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공부를 하다가도 갑자기 하나가 떠오르면 거울로 제 얼굴 보면서 대사를 내뱉기도 하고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싶은 부분은 직접 영상을 찍어가면서 연습을 했었어요. 형사록 시즌투를 촬영하면서 새벽에 끝났던 적이 정말 많았거든요. 새벽에는 기온이 영하로 떨어져서 입이 얼어서 대사를 내뱉기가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핫팩으로 입을 녹여준 뒤에 촬영에 들어갔다가 다시 끝나면 핫팩으로 입을 녹여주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했던 것 같아요. 힘들었지만 잊지 못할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 촬영을 하다가 아우터 가족분들이 생각이 나서 엄마한테 부탁드려서 고마운 마음을 전하기 위해 과일 바구니를 보냈습니다. 하나라는 캐릭터는 처음엔 삐딱해 보일 수 있지만 좋은 어른들을 만나면서 서서히 마음을 열어가고 사건의 실마리에 조그만 키를 던져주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포인트에 집중해서 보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번 형사록 시즌투는 더 재밌고 쫄깃한 스토리로 돌아왔습니다.
형사록 시즌 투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배우 김지안이었습니다.